의외의 발견이 바질스콘이랑 <laughs> 이거 소개 안 한다고.
아니 그건 진짜 괜찮다니까.
바질스, 바질스콘이랑 콩밥을 좋아해요.
가격 대비 진짜 좋아.
콩밥이라는 건 좀 이상하지 않아? 안녕하세요, 쪼슈입니다. 오랜만에 코스트코를 다녀왔어요. 이제 여름이고 하니까 뭔가 더 좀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러면서도 빼놓을 수 없는 다이어트? 그런 거에 도움 될 만한 음식들, 여름 물품 몇 가지 사와봤습니다. 이건 아이들 학교 물통을 하려고 샀어요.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이만 얼마거든요. 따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가성비 되게 괜찮더라고요. 밑에 미끄럼 방지도 있고 아이들이 여닫기도 편하고 학교 갔다가 돌아왔을 때까지도 얼음이 남아있어서 괜찮다 생각을 했어요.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오후까지 뭐 체육 활동을 한다던가 물을 좀 많이 마시는 편이어서 저희 아이들처럼 요 정도 무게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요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꼭 학교 아니더라도 그냥 나들이 갈 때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합니다. 모기 기피제를 샀어요. 소나무 오일 추출을 합성한 식물성 기피 성분이고 은은한 botanical 향. Botanical 향이 뭐야? 숲의 향. 지속 시간은 네 시간 정도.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만 사 세 이상부터 성인이 사용 가능한 모기 기피제. 자, 이렇게 생겼고요. 뚜껑을 열면
식물학이래, 식물. 식물과 관련된.
botanical은 식물학. <laughs> 뭐?
식물과 관련된.
식물과 관련된 향이 은은한 소나무 향이 나네.
소주 냄새 나네?
소주 냄새는 아니야. 예전에 사용했던 모기 기피제 냄새보다는 훨씬 더 약간 역하지 않고 확실히 좀 그지?
거의 무향이네.
음, 은은하면서 자세히 맡으면 소나무 향이 나는 그런 제품이네요. 어, 저는 이 향 되게 마음에 듭니다. 백십팔 밀리리터 두 병이 들어있었고 요거 잘 집어왔네요. 우리 폴팍이 요거 잘 쓸 것 같습니다. 저 두 가지 빼고는 다 먹을 거예요. 제가 나름 다이어트를 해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도 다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 <laughs> 와가지고 닭가슴살을 좀 사봤어요. 요 수지스 닭가슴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저도 요 오리지널은 자주 사 먹었었는데 이 페퍼콘을 도전해보려고 오늘 사왔어요. 페퍼가 뿌려져 있어서 칼로리가 더 높거나 용량 대비 더 비싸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똑같이 일 킬로그램에 천백오십 킬로칼로리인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맛이 궁금해서 요거 먹다 조금 물려가지고 오늘 두 가지를 다 사와봤습니다. 이렇게 옆에 있는 하얀 이런 기름들이 다 방부제 처리된 것들이라고 들어가지고 한번 뜨거운 물에 헹구거나 찬물에 헹구거나 해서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습니다. 자, 한번 헹궈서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물에 헹굴 때 페퍼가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이렇게 오리지널 우리가 아는 맛 맛있어요. 페퍼를 먹어보겠습니다. 난 페퍼 맛있네?
음, 이게 더 육향이 없어.
응? 우리들의 입맛에는 맞네. 윤희건이 먹을 수 있을까?
고기 냄새 안 나네. 아니, 애들은 잘 먹지.
음.
<laughs> 실험 끝. 저랑 폴팍은 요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아이들이 먹기 좋을 것 같고 너무 물릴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코스트코 다진 마늘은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서 얼려져 있어요. 그래서 딱 한 개씩 꺼내서 잠깐 해동해뒀다가 락앤락통 몇 밀리야? 음, 여기에 담으면 <laughs> 바보야?
사백 그램 정도.
나? 여기에 담으면 딱 한 통이 들어가요. 여기다 넣어가지고 한 번에 한 개씩 녹여서 너무나 잘 먹고 있고요. 햄 종류를 하나 사봤는데요. 새로운 게 눈에 띄어서 한번 사 먹어봤어요. 덜 짜고 담백한 맛이에요. 얇고 맛있어서 요거랑 뭐 치즈 살짝 올려서 식빵 간단하게 구워서 아침에 주는데 저희 폴팍은 너무 이거 심심하고 맛이 없대요. <laughs> 아이들은 솔직히 엄청 짜든 안 짜든 햄이 들어가면 조금 만족하는 경향이 있어서 안 먹으면 제일 좋지만 가능하면 조금 덜 짠 걸로 먹이려고 하는데 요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기 생각은?
근데 이거 안 짜서 두 배 먹게 돼.
두 배를 안 넣으면 되지.
두 배를 넣어야지 그 맛이 딱 밸런스가 맞거든.
그 두 배를 안 넣고 아이들을 잘 이렇게 먹여야지. 네, 그래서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진짜 짠 햄이 맛있게 맛있잖아요. 저도 이 잔슨빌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거를 원래 잘 안 샀어요, 한동안은. 닭가슴살 햄도 사봤는데 요것도 괜찮긴 해요. 대체제로서 만족이 나름대로 되는 것 같은데 조금 솔직히 맛은 덜해요. 그리고 이게 원래 칼집 내서 소세지를 구우면 껍데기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먹음직스럽게 구워지는데 얘는 아무리 오래 구워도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음.
건강한 컨셉으로 나온 거니까 나트륨 이런 걸 낮췄잖아.
음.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밖에 없지 더.
음.
상대적으로.
음, 상대적으로 그렇지만 이거는 너무 심하잖아.
어.
이건 미국의 맛이잖아. 이곳에 길들여지게 자꾸 하면 자기는 안 돼. 여기서 우리가 지금 싸울 일이 아니야. 알았죠? <laughs> 같이 병행해서 이렇게 먹어보려고 오늘 오랜만에 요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좋아하는 그 올리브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또 세일까지 해가지고 한 번 더 사왔어요. 이 마다마 올리브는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올리브들보다 조금 덜 짜서 잘 먹고 올리브는 먹으면 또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슈퍼푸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사왔습니다. 이제 또 여름이니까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원래도 잘 <laughs> 먹는데 딱히 여름이라고 해서 샀다기보다는 원래 저희가 또 잘 먹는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삼겹살이에요. 저는 코스트코 국내산 삼겹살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물론 제주 흑돼지 빼고. 한 번에 다 먹진 못해요. 저희 가족도. 그래도 한 세 번을 먹나?
세네 번?
세네 번? 그래서 먹고 얼려두었다가 조금 꺼내놨다 구우면 맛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보통 그냥 구워 먹기도 하고 얼렸던 거는 묵은지 넣어서 찜 해 먹기도 하고 어, 저희 어머님이 전수해주신 시그니처 <laughs> 메뉴 호주식 월남쌈. 월남쌈 할 때도 요 고기로 하면 확실히 맛이 좀 달라서 제가 굉장히 사랑하고 저희 가족들이 다 좋아하는 돼지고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국산인데 확실히 코스트코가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이천 원 초반대 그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어서 그래서 요거 추천드립니다.
여름에는 날생선, 회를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더 더워지기 전에 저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원해가지고 코스트코 연어를 사왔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는 한 번에 한 팩을 다 못 먹어서 저희끼리는 먹고 싶어도 못 사 먹고 누구랑 만날 때 먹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아이들이 좀 커가지고 또 아빠가 또 맛있게 요리를 해줘서 한 팩을 거의 한 끼 내지 두 끼 다 <laughs> 먹는 편이에요. 이 연어는 잘만 먹으면 몸에도 좋은 음식이니까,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어떻게 요리해 먹는 것까지 뒤에 살짝 폴팍이 <laughs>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야채를 요즘에 좀 잘 안 샀어요. 왜냐면 한 끼에 다 먹지 않으면 금방 그 초록 잎사귀 오래된 냄새가 나면서 좀 안 좋아가지고 가능하면 통 야채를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저희는 오늘 회덮밥을 해 먹을 거라서 이렇게 cut and slice 더 얇게 작게 잘라진 샐러드 야채를 사왔습니다. 아까 그 닭가슴살하고 닭가슴살 샐러드를 자주 해 먹기도 하고, 저는 뭐 그냥 원래 야채도 많이 먹고 굉장히 유용한 야채입니다. 이 로메인도 저희가 잘 사다 먹었어요. 요 로메인 씻어가지고 밥을 길게 놓고 코스트코 소고기 다짐육으로 만든 소고기 고추장 볶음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었더니 생야채 안 먹는 작은 아들도 잘 먹더라고요. 요렇게 크고 싱싱한 로메인 DOLE 제품 코스트코 갔을 때 한 번씩 사시면 너무 괜찮습니다. 저랑 큰아들은 콩밥을 좋아해요. 콩밥이라는 건 좀 이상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 그래, 그래서 근데 요즘에 콩밥을 좀 자주 못 해 먹어가지고 곡식 코너를 좀 보다가 파바빈이라는 거를 발견했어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페루산 콩이래요. 근데 이게 진짜 커요. 제 엄지손가락만한 그런 콩이고 제과 콩나무에 나왔던 그 콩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큰가 봐요. 원래는 껍질을 뭐 불려서 삶아서 벗겨서 먹어야 되는 귀찮음이 있다고 써 있어가지고 에이 그럼 난 안 사야겠다 했는데 딱 보니까 여기 껍질 벗긴 파바빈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편하겠다 싶어가지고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 설명서를 보면 원래 껍질 있는 파바빈은 뭐 여섯 시간을 불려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한 시간 물에 불려서 밥을 하거나 이삼십 분 끓는 물에 삶아서 바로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시간도 더 전에 이렇게 불려놨어요. 마른 곡식을 불릴 때는 그 곡식이 다 그 물을 흡수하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정수물 같은 걸로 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후기에 청국장 냄새가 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좀 조심스러운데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끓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콩이 다 익었어요. 그냥 먹었을 때는 그냥 일반 콩 맛인데 약간 청국장 냄새가 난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서 맡아서 그런지 조금 냄새가 있는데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누리끼끼 청국장 냄새 안 나지?
안 나는데?
깊이 이거를 아주 코를 음, 그냥 콩 냄새지?
청국장이랑 다른 그 짠한, 어, 진한 향이 있네 그래도.
음. 콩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고 밥에다 넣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식을 몇 가지 샀어요. 바질 스콘 화과방에서 나온 거래요. 아들들이 또 바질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바질 페스토 들어간 샌드위치나 스파게티를 좋아해서 그래서 사봤습니다. 자기 바질 좋아합니까?
바질 괜찮아?
어. 오. <laughs> 바질 향. 오, 오, 오.
어, 바질 향 제대로.
괜찮은데? 되게 부드럽고 스콘 특성상 조금 뻑뻑해서 음료를 함께 준비해놓고 먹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다가 살짝 그 슬라이스된 치즈 있잖아요. 그거 올려서 에어프라이기나 오븐에 구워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이게 개별 소포장이 되어 있고 유통기한이 약 한 달이 조금 넘네요. 그래서 요거 오, 쟁여놓으면 아침에 간단하게 먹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 산템. 그리고 과자 한 개 더 샀는데 이거 살 때 진짜 폴팍이 <laughs> 얼마나 째려봤는지.
이걸 안 갖다 놨어?
우리 폴팍이 가장 싫어하는 스타일의 건강 과자예요. 우리 폴팍이 원한 건 도리토스였는데, 아, 고구마와 비트를 말린 그런 과자래요. 캐나다산이고 뜯어보겠습니다.
가위로 잘라야 돼.
못 듣고 있어. 음, 음, 음. <laughs> 진짜야, 오바 아니야. 냄새가 <laughs> 너무 좋아. 맡아봐봐. 음, 고구마 칩은 고구마 맛이 나고 비트는 오히려 감자칩 맛이 나는, 약간 끝에 씁쓸함은 있는데 짭짤하니 맛있는데? 오, 근데 끝에 비트 향도 감돌아요. 이게 진짜 백 퍼센트인가? 고구마 삼십 퍼센트, 비트루트 삼십 퍼센트인데 원재료가 그거 말고는 없는데? 해바라기 씨유랑 천일염밖에? 글루텐 프리. 맛있으면서 건강한 과자. 또 오늘 세일도 해가지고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괜찮아.
생각보다 괜찮답니다. 이 여기 여기 외, 외국 초딩 입맛이 괜찮다고 했으니까 웬만한 분들 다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건강 과자인 것 같습니다.
맛소금 좀 뿌려서 먹어야겠다.
맛소금 뿌렸는데 뭐 맛소금이야. 원래 저희 아이들이 여름에 요 폴라레티를 잘 먹었었어요. 이게 아무래도 무색소고 살이 덜 찌는 것 같아서 요거 먹었었는데, 요번에 갔더니 이제 요게 조금 질려갈 때쯤 요게 있더라고요. 베이비 것처럼 생겼지만 저희 아이들이 먹기에도 이게 더 뭔가 부드럽고 맛있나 봐요. 이거는 뭔가 그냥 얼음을 먹는 기분이고, 요건 조금 더 부드러워서 근데 크리미하진 않은 아이스바라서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이 아이스크림은 약간 이렇게 훨씬 부드럽게 올라와요. 이렇게 물렁물렁 움직여요. 이게 확실히 좀 더 달기는 하고 당분이랑 그런 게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래도 간편하고 부드러워서 큰 거 먹는 것보다는 나은 그런 아이스크림 같습니다. 코스트코가 원래 과일이 좋잖아요. 근데 저희가 여름마다 기다리는 과일이 있어요. 바로 자두입니다. 짜잔. 원래 제가 좋아하는 코스트코 자두는 후무사 자두랑 이러나? 이름이? 그래서 요렇게 두, 좀 카메라 이러냐? 이렇게 두꺼운 <laughs> 이렇게 두꺼운 큰 자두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되게 좋아하고 진짜 아삭 이렇게 상큼하고 시큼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두인데, 오늘 그거는 없었고 그래도 한번 자두가 나와가지고 코스트코를 믿고 사와봤습니다. 빨간 자두도 있고 하얀 자두가 있는데 전 요런 걸 좋아해요. 요렇게 좀 덜 익어서 시큼한 거.
왜? 이, 이거 이런 거 이런 게 진짜.
이거? 폴은 요런 걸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먹어볼게요.
여름이다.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상큼하고 맛있고 이 빨갛게 익은 것도 먹어볼게요.
그게 확실히 맛있지.
자두 맛. 나는 이게 훨씬 맛있어. 여러분은 어떤 <laughs> 스타일 좋아하시나요? 역시 믿고 사는 코스트코 과일 오늘도 성공. 자기 뭐가 맛있어?
이게 확실히 맛있지.
폴은 빨갛게 익은 게 맛있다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겨울이나 여름이나 사실은 저는 요 레몬을 사요. 요 코스트코 레몬이 확실히 실하고 알도 크고 맛있어요. 반 잘라서 즙을 짜가지고 사이다나 탄산수에 넣어서 에이드로 먹기도 하고, 꿀을 타가지고 겨울엔 따뜻하게 주고 여름에는 얼음을 해가지고 시원하게 해서 먹이고 있어요. 비타민씨가 가득해가지고 원기 회복에 좋다. 아웃백 레모네이드 옛날에 되게 좋아했는데 비싸가지고 막 그랬잖아. 근데 이제는 이렇게 레몬을 우리가 막 먹네. 왜?
또 슬픈 얘기.
아니 슬픈 얘기가 아니라 그때 처음에 이제 아웃백에 진짜 리얼 레모네이드 나왔을 때 다들 좋아했었지 않았었어요? 이거 트레비아? 이거랑 또 코카콜라에서 나온 시그램 비싼 거 그거 뭐지? 트레비앙? 산 펠레그리노? 어? 그럼 더 비싼 거 뭐지 그거?
시그램, 에비앙.
시그램 말고 에비앙은 생수.
아,
몬테, 몬테클로?
아, 그거. 아니, 얘
<laughs> 비싼 걸 안 사 먹어가지고 이름을 까먹었어.
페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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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리에래요. 코스트코가 가장 요 탄산수도 저렴한 편이에요. 값이 똑같은 것 같아도 보면 개수가 더 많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코스트코가 가장 싸고, 또 오늘 세일까지 해가지고 탄산수를 사왔습니다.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만족하는 템은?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만족한 템은 자두 너무 맛있었고, 의외의 발견이 바질스콘이랑 <laughs> 이거 소개 안 한다고!
아니, 그건 진짜 괜찮다니까. 내가 신어보니까 진짜 가격 대비 진짜 좋아.
바질스, 바질스콘이랑 과자 요 발견 너무 저는 뿌듯합니다.
나도 이거 잘 산 것 같아, 이번에.
음, 그래?
어, 의외로 잘 산 것 같아.
오, 그래, 앞으로 자주 사자.
아니, 그건 아니야.
요거 꼭 폴이 소개하라는데 그냥 코스트코에 늘상 있는 크록스 코스트코 가장 싸고
아니야, 이 타입은 처음이야. 이- 올해 처음 나온 거야.
이 타입이 처음 나왔다고 해서 자신있게 흰색을 샀는데 한 달 뒤에 어떤 색깔이 될지.
여태까지 없었어. 근데 색깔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 아니 근데 어쨌든 이게 너무 편해, 신어보니까.
<laughs> 흰색을 사지 말았어야 돼. 어. 벌써 여기 엄지발가락 모양. 이게 너무 편하고 가격도 괜찮다고 해서 요 새로 나온 모양의 크록스 슬리퍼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폴팍이 들고 왔습니다. 이 사이즈 뭐야?
이백구십, 엠 파이브,
사이즈 이백구십, 엠 십일.
엠십일.
음, 사이즈 이백구십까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밝으신 분들 <laughs> 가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름 한복판에 저희가 코스트코에 가서 산 것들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재밌고 유익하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건강하고 맛있는 것들 많이 드시면서 올 여름 잘 이겨내 보자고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otanical 영어로 수비야? 알잖아. 좀 모른 척 좀 하지 마. 지금 찾고 있어, botanical? 자, 이렇게 하면 자기가 바로 잘라서 먹는 거야. 빨리 일로 와. 도와줘야지. 이제 냉장고 넣어주면 돼, 아빠. 내가 넣을게. 응. 아구나. 그래서 요거를 반 잘라서 스퀴즈 이렇게 즙을 내가지고, 너무 재수없어 보일까봐.
전혀 안 됐어.
전혀 안 재수없대요. 스퀴즈해서.
괜한 걱정이야.
그래?